누군가 저한테도 그럽니다. 저도 가능성을 제한한 응원을 정말 많이 받았었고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도 어, 여러분 스스로가 뭐 꿈이라고 거창하게 말할 건 아닐 수 있겠지만 어, 이렇게 살아가고 싶다, 이렇게 살아가고 싶다 혼자 마음 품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가까이서 가장 응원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조차도 그 가능성을 제한하면서 응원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감히 여기서 여러분들의 그, 어, 제한되지 않은 삶의 지향점을 응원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서 다음 노래를 부르고 싶었습니다. 이 말조차도 가능성을 제한하는 거예요. 여기서 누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, 그죠? 여기서 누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? 저기서 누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? 저기서 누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? 여러분들만이 혼자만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가능성. 저는 이런 얘기 진짜 싫어해요, 원래. 저는 여러분 힘내세요, 꿈을 가지세요 이런 말 진짜 싫어하는데 요즘에는 좀 이런 말이 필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요즘에는 무대에서 내가 이런 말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고 삶을 응원합니다. 다음 곡 들어보시죠.